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네이버 바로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현재 네이버 어, 제 채널에서 처음으로 영상을 좀 촬영해 봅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는 네이버와 그리고 이제 카카오를 같이 보는데 이제는 좀 얘기가 나와주고 있죠. 어, 네카오 지우자, 네이버라고 부르자 얘기가 나와주고 있고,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은 합니다. 우리가 이제 추세적으로 봤을 때도 네이버, 네이버는 이제 상승했다가 누른 건 맞아요. 맞는데 카카오로 따지게 되면은 여기까지 이제 되돌림이 온 거거든요. 그래서 카카오가 아무래도 좀 더 악성 매물도 좀 더 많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분위기라고 표현을 할게요. 분위기상 네이버가 훨씬 더 좋으며 추세도 좋고 전망도 좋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카오와 네이버를 둘 다 봤을 때는 우리가 지금 차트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현재 이 가격대가 둘 다 가치에, 그 미래의 가치에 따져봤을 때 매력적인 가격이냐 아니냐를 따져봤을 때는 네이버는 어, 매력적인 가격이다 라고 단정지어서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대부분 사람들한테 물어봐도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여기 구간은 뭐다? 매도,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지, 매수를 고민을 해봐야 되는 자리지, 매도는 아닌 자리가 맞죠. 그죠? 그러면 카카오는 뭔가 다르냐? 카카오도 맞는 말입니다. 똑같은데 괜히 이거 이런 이런 종목들이 이제 있거든요. 이런 차트들 매수를 들어갔다가 여기서 가격적으로는 매력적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기간 개념으로 봤을 때는 그게 아닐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여기서 괜히 우리 좀 스트레스 받는, 속 썩는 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아무래도 어, 생각을 해봤을 때 네이버가 훨씬 더 좀 낫지 않냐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럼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그 이제 이유들과 그리고 네이버 앞으로 차트 주가 흐름에 대해서 어떤 것이 영향이 있을 수, 있을 수 있으며 우리는 어떤 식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대응에 들어가면 좋을지, 이 종목도 역시나 어, 물려계신 분들이 좀 있습니다. 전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네이버도 제가 이제 지속적으로 영상을 촬영하다가 카카오가 좀 적정하다, 매수를 해도 좋겠다라는 타점이 오게 되면은 네카오 묶어가지고 함께 보도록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최근에 이 네이버 상승세가 막 이렇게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 누가 매수를 좀 강하게 해서 주가가 올라오고 있냐라는 건데, 누가 뭐라고 해도 외인들입니다. 그죠? 근데 이 외인들이 지속적이고 매우 강하게 매수를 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오늘은 어 벌써 이렇게 떴죠. 그죠? 왜 그러냐? 불안하실 필요는 크게 없는 건데, 자, 이 외인들에 우리는 집중을 해봐야 되는데, 얘네가 지금 봤을 때 여기 구간이 있었죠. 그리고 이런 구간이 있어. 우리가 의미가 있는 구간이다라고 하면은 현재 구간 여기, 그리고 이제 이런 바닥 구간 있는데, 여기서, 여기서는 맞고 한번 눌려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예, 그런 구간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삼 분기 실적 발표, 얘네 역사상 이제 이 사상 최대 실적 나왔잖아요. 어, 너무 좋은 흐름이었고, 그리고 앞으로도 기대가 되며 광고 그리고 쇼핑 여기서 매출의 팔십 퍼센트가 나오고 있다 였어요. 하여튼 역대 최대, 예, 실적을 발표했다. 얘네가 나왔다 하면서 이제 외인들이 저가기도 하고 저렴하기도 하고 매수세를 지속적으로 이어오면서 이런 구간은 저항이 없이 그냥 뚫고 올라갔어요. 그냥 뚫고 올라가서 안착을 해주고 타점이었죠. 그 다음에 갔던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정도 거래 대금과 거래량, 거래 대, 거래량이 많아지고 있고 거래 대금도 점차 많아지고 있는 흐름에서 여기 구간도 한 방에 뚫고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예, 사실 여기까지 한 방에 이렇게 뚫고 올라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거죠. 어, 아무래도. 그래서 지금 여기 바닥 구간에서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매도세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현재도 비슷하긴 한데 이 구간보다는 많을 수가 있고요. 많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현재 외인들이 오늘은 매도를 좀 더 많이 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 그리고 현재 거래량, 거래대금 많아지고 있다라고 해도, 예, 그렇고, 그렇고 있다라고 해도 이제 이평선과의 이격이 꽤 벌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당연히 평균적으로 오 일 동안, 십 일 동안, 이십 일 동안 매수를 했던 사람들의 평균 단가가 나오고 있는 그래프잖아요. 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자리가 됐습니다. 예, 이때랑은 다르다는 소리가요, 소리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현재 구간은 한 방에 뚫고 올라가기보다는 약간의 눌림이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약간의 눌림이 있으면은 우리는 거기서 매수를 들어가도 전혀 나쁘지가 않은 자리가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현재 시장에는 이러한 종목들이, 예, 꽤 많아요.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또 우리나라에 이제 현재 한국 증시에 기회가 있다라는 말을 좀 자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오른 뭐 미국 혹은 코인 여기보다 이렇게 떨어진 이제 우리나라에 기회가 있다. 이런 말을 좀 제가 자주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성장주기 때문에 이제 금리의 영향을 좀 많이 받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정책, 우리나라 이제 경기가 그래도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금리 인하를 했죠, 여러분들. 해서 지금 요거를 보시게 되면은 예, 영 점 이오 했는데, 근데 조금 이제 경기 둔화가 우려된다, 뭐 이제 이런 얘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에 대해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네이버가 다시 눌림이 나온다, 이유는 저기에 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우리나라는 이제 수출 국가죠. 수출 국가. 그래서 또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는 우리나라가 선진국의 이제 선진국이죠. 근데 선진국 반열에 들어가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제조업이에요. 제조업. 그죠? 제조업에 거의 몰빵되어 있는 비중이 매우 큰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에서 현재 애도 안 낳고, 그리고 노령 인구가 좀 당연히 이미 좀 그렇게 진행이 됐죠. 하여튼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이걸 감당을 하겠는가. 여기서 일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없어지고, 뭐 이제 그래서 로봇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너무 비중이 크다라는 거예요. 반도체, 뭐 이차전지, 로봇 뭐 이런 거, 그죠? 하고 있는데, 하여튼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앞으로 선진국처럼 제조업에 너무 몰빵되어 있고 의지가 큰 게 아니라 다양한, 그죠? 다양하게 수출, 돈을 잘 벌고 경기 둔화가 아니라 성장으로 이어지려면은 좀 더 다양한 포트폴리오가 필요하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네이버처럼 성장주, 서비스 이런 데에 지금 투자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네이버도 지금 하고 있는 게 사실은 해외, 그죠? 글로벌 플랫폼 확장이에요. 그래서 네이버가 제트, 지, 이제 야후 재팬이죠, 얘네가. 그래서 홀딩스, 제트 홀딩스라고 있는데 얘네와 협력을 해서 일본 시장의 강력한 플랫폼 영향, 영향력을 확보하고 있고, 그 이제 라인, 라인 다들 이 소식 봤죠? 라인, 라인과 이 야후 재팬 시너지 효과를 꾸준히 증가를 시키고 있는 중에 있어요. 하여튼 그러면서 최근에 인수한 게 포쉬마크라고 있습니다. 포쉬마크, 얘네를 통해서 미국의 이커머스 시장에도 진출을 했어요. 그리고 이미 나스닥에는 웹툰 상장을 했죠. 이제 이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좀 우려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제 이거는 뭐 됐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움직임이 있다라는 게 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공적인 현지화와 추가 성장 가능성이 있다면은 주가에 당연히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다. 왜? 우리나라는 수출 국가니까. 그리고 우리가 또 봐야 되면 봐야 되는 게 또 미국이고요. 그래서 미국도 현재 오늘 소통방에서 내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여기다가 이제 올려드렸던 것처럼 어 십일월 회의록 금리 인하 속도를 조절한다는 이 얘기가 뭐 이제 나오면서 금리 인하에 어, 좀 이제 긍정적으로서 좀 더 얘네가 발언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시카고 그룹 거래소를 보시게 되면은 이게 가능성이, 금리 인하 가능성이 좀 더 낮아졌었어요. 최근에 이렇게 떨어졌, 떨어졌었다가 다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예, 회복을 좀 해주고 있는 중에 있다라는 게 매우 긍정적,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네이버 주가 지금 이 눌림에 약간, 예, 약간 뭐 크게 눌릴 것으로 보지는 않고 약간의 눌림에 매수를 들어가는 이런 천천히죠. 천천히 모아가는 이런 흐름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중에 있고요. 그리고 현재 이런 구간에서 이런 가격대에서 우리가 분할 매수로 들어가도 어떻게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렇게 큰 리스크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제일 중요한 거는 여태까지 주가를 끌어올렸던 이 외인들이 여기서 모든 물량을 매도를 치냐, 그거는 힘들죠. 그리고 그럴 생각도 아니고요. 그냥 요거 먹으려고, 그죠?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 이런 구간에서 눌림이 있다. 더 떨어지면 어떡해요? 상관없죠. 왜? 외인들과 평단가를 함께 가져가는 거니까. 주가를 올린 이 운전수 애들과 평단가를 함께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오히려 오는 거예요. 주가가 떨어질수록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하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네, 근데 그러니 오히려 이제 그렇기 때문에 크게 눌릴 거는 우리가 기대를 하지 말고, 예, 어느 정도 눌림이 오게 되면은 일 차, 그 다음에 이 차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 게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제가 이제 그렇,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 얘네가 좀 하고 있는 게, 기대가 되고 있는 게 아무래도 클라우드와 그리고 에이아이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막대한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 중에 있는데, 이제 이게 국내 시장의 점유율은 빠르게 확대를 하고 있고 글로벌 진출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얘네가 지금 하고, 하고 있는 게 에이아이 초대 규모 모델의 이름이죠. 하이퍼 클로바예요. 클로버. 하이퍼 클로바라고 이제 다들 아시죠? 이거를 기반으로 다양한 서비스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를 또 기반으로 해가지고 우리나라 얘네가 이제 다 일 등이죠. 검색, 그리고 매출 많이 나오고 있는 쇼핑, 그리고 금융까지 에이아이 기반 서비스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이에 굉장히 큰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금리, 규제 환경 이런 게 조금 마음에 걸리는 게 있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게 없고 금리는 점차 낮아지는 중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매우 긍정적인 흐름으로서 그렇기 때문에 매수세가 들어오는 이제 이런 네이버의 전망 보여주고 있고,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 상승하고 있는, 그죠? 그 기대감, 미래의 가치는 현재 가격보다 더 좋아질 것이야 라고 하는 그 기대감 반영되고 있다 보시면 되는 거고, 절대로 끝나지 않았다라고 보는 게 무조건 맞고요. 그죠? 그래서 이제 네이버 매출 증가율이 이제 있는데, 이제 이 여기서 우리가 약간만 조금만은 이제 어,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거, 걱정까지는 아닌데 요거를 좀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얘네가 매출 증가율, 어 좋아 대박이야 했는데 영업이익이 있었어요. 이게 영업이익이 엄밀히, 엄밀히 말하면은 영업이익률입니다. 이게 글로벌 확장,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막 이제 일본도 가고 미국도 가고 어쩌고저쩌고 했잖아요. 얘네가 글로벌 확장 비용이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지출이 컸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출이 커가지고 얘네 압박이 좀 있어서 영업이익률이 증가를 뭐 이제 우리 기대치만큼 안 나오는 뭐 이런 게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게 이유니까 뭐 딴 데다 쓴 게 아니고요. 이게 이유, 이게 이유니까 이제 이로 인해서 다시 돈을 회수를 하겠죠. 매출이 발생하는. 그러면은 사 분기, 이제 사 분기도 좋지만 내년 일, 이, 삼, 이십오 년부터가 훨씬 더 기대가 크다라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정리를 좀 해보면은 네이버는 안정적인 검색 광고, 커머스 사업, 그리고 성장 가능한 클라우드 및 글로벌 플랫폼 보유를 하고 있어서 중장기적으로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죠? 근데 우리가 조금 염려를 했던 거는 글로벌 확장 비용, 그게 좀 있었어 가지고 광고 시장 성장이 조금 둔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금리 이런 게 있었었는데 지금 이건 문제가 되지 않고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지켜볼 필요가 있고 제가 앞으로 영상에서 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 금리에 대해서도 해결이 되고 있다 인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크게 걱정할 필요는 딱히 없다라는 것이고요. 앞으로의 전망도 좋아 보이고, 그리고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것은 이제는 그러면은 얘네가 요 가격대에서는 매수를 바라보시면서 그 이상으로 갈 때마다 악성 매물들이 있는 기술적 그리고 여기 수급으로 인한 우리의 대응이 중요해진다라는 게 우리의 오늘의 결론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입장하시는 방법 제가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이런 거 미리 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지나가려고 하는데, 어, 제 채널입니다. 이건 영상 아무거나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도 똑같아요. 아래쪽에 더보기 누르시게 되면은 소통방이 있어요. 요거 링크 터치 클릭 하시게 되면은 네, 여기 이렇게 똑같이 입장 요청이 옵니다. 제가 입장 요청 승인을 눌러 드릴 건데 여기서 저를 사칭하는 사람과 혹은 타 유튜버가 들어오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어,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이런 거를 좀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부탁드릴게요. 삼사일사에 칠칠삼구 번, 우리가 팔월 십사일부터 댓글로 소통을 못합니다. 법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입장 요청 시에 사용하신 그 이름과 닉네임, 이름과 이름이나 닉네임이에요. 그걸 저한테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 후에 입장 요청 승인을 해드리도록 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문선생이라고 남기겠죠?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체크를 하는 게 있습니다. 네, 확인하고 확인 눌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만 좀 바랄게요. 만약에 안 남겨주시면은 제가 좀 해드릴 수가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 눈이 갑자기 오고 추워졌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네, 운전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